아니면 기업들 불러가지고선 손 내밀고 그것도 힘들어가지고 이제는 우리 국민연금 건드리고 그것도 안 되니까 이제 서학개미들 달러 갖고 들어오라고. 아니 서학개미가 무슨 지금 이 상황에서 잘 나가는 미국 주식 팔고 한국을 왜 들어옵니까? 근데 이거를 그 사람도 모르는 건 아닐 거예요. 이 정책을 내는 사람이 당연히 알겠죠. 근데 지금 방법이 뭐 여러 가지를 내도 결국은 지금 하나밖에 없잖아요. 뭐 금리를 올려야 되는데 금리 올렸다가는 뭐 좌파고 우파고 뭐 내 집 날아가게 생겼는데 뭐 지금 뭐 그게 중요해? 어? 어떤 사람이 진짜 어떤 국민이 어? 아 나는 내 절반이 뭐 민주당을 찍었다 그래서 그 사람은 같은 국민이라고 생각하지 안 하고 그러지 않습니다. 똑같은 국민이고 그냥 신념이 다른 거지만 내 집이 날아가고 내 집이 내가 진짜 내 가족이 어려워지면요 그런 거 없습니다. 어? 아, 내 가족부터 먼저 지키게 되지. 그런데 그 정책을 자기들이 밀던 당에서 내버려. <laughs> 그럼 가만히 있겠습니까? 다 돌아서지. 어떻게든지 뭐 내년 지선까지는 뭐 버텨야 되겠지만 버티기 힘들 것 같고, 저도 답답한 게요. 제가 뭐 돈이 있으면 현금도 보유하고 싶고 뭐 달러도 뭐 한 없어요. 제가 말씀드렸지만 뭐 한 달에 500만 원 벌어가지고 아이 둘 키우고 뭐 대출금 내고 나면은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. 차 유지하고 뭐 하고 하면은 진짜 남는 거 한 10만 원도 안 남아요. 그런데 이 상황에서 저는 너무 답답하고 뭐 두렵고 한 거는 이제 뭐 한국은행에서는 뭐 금리 뭐 안 올린다 어쩐다 뭐 그렇게 뭐 얘기도 하고 발표도 하고 일단은 자꾸 민심을 이제 내려놓잖아요. 언론에서도 자꾸 안정을 시키려고 하지만 모르겠습니다. 내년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제 그냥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뭐 이제